네, 안녕하세요. 배우 오윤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밀알의 밤 미주에 계시는 모든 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나 반갑고요. 너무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칠일 화요일 미국 내 주요 뉴스를 정리한 세븐 데이즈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일리노이주와 시카고시가 트럼프 정부가 주 방위군을 시카고에 투입한 것에 반발해 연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이민 단속에 항의하는 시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트럼프 정부가 민주당이 이끄는 도시들에 대한 연방 개입을 확대하는 움직임에 따른 것입니다. 일리노이주와 시카고시는 트럼프 정부의 연방군 투입을 명백히 불법적이고 위험하며 위헌적인 연방화 조치라고 규정했습니다. 특히 일리노이주 방위군과 텍사스주 방위군을 포함한 국방부 소속 병력의 투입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사일 토요일 연방 요원 및 자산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일리노이주 방위군 삼백 명을 시카고에 배치했습니다. 이는 엘에이와 워싱턴 디씨 등 다른 도시에서도 시위 진압을 위해 군대를 투입했던 전략과 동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전역에 있는 어린이 병원들을 평가하는 유에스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최근 발표한 순위에서 가장 우수한 열 개 병원을 선정했습니다. 과거에는 이들 병원의 순위를 매겼지만 이제는 모두 최고의 어린이 병원으로 동등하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명단에는 시카고에 위치한 엔엔 로버트 에이치 루리 아동병원을 비롯해 필라델피아 아동병원, 클리블랜드 클리닉 아동병원이 포함됐습니다. 또 보스턴 아동병원과 신시내티 아동병원 의료센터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외에도 텍사스의 텍사스 아동병원과 콜로라도의 콜로라도 병원, 메릴랜드의 존스 홉킨스 아동센터가 명단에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하이오주의 네이션와이드 아동병원과 펜실베니아주의 펜실베니아주 피츠버그 아동병원이 탑텐 명단을 완성했습니다. 전기차가 내연기관 차량보다 연료비 측면에서 훨씬 경제적이라는 사실이 구체적인 데이터 분석을 통해 확인됐습니다. 미국 평균 기준으로 전기차 충전 비용이 가솔린 주유 비용보다 월 평균 팔십육 달러 더 저렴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월 평균 천이백오십 마일을 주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전기차는 월 칠십삼 달러의 충전 비용이 드는 반면 가솔린 차량은 월 백오십구 달러의 주유 비용이 소요됩니다.
이는 전기차 충전 비용이 가솔린 비용의 절반 이하이며 연간 천 달러 이상 절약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역별 전기 요금에 따라 실제의 절감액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강경화 신임 주미대사가 시월 사일 워싱턴에 공식 부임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외교부 장관을 지낸 강 대사는 이재명 정부의 첫 주미대사로서 한미 간의 여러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강경화 신임 대사는 워싱턴 덜레스 공원에 도착한 직후 우리 국익을 챙기는 외교 현장에 다시 동참하게 되어 설렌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특히 공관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 한미 간의 난제들을 해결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가장 시급한 과제로는 한국 기업들의 비자 문제와 관세 무역 협상에 따른 투자 패키지 협상을 꼽았습니다. 트럼프 정부가 공공주택 및 주택 렌트비 보조 예산을 사십삼 퍼센트 대폭 삭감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서류 미비자가 포함된 혼합가정은 물론 저소득 한인 시니어들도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섹션 팔을 포함한 공공주택 및 렌트비 지원에서 서류 미비자는 전면 배제됩니다. 이에 따라 서류 미비자가 포함된 혼합가정 이만 사천여 가구가 강제 퇴거될 위기에 처했으며 이들 가구는 주로 캘리포니아, 텍사스, 뉴욕에 집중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푸드스탬프와 메디케이드와 마찬가지로 공공주택과 렌트비 보조 수혜자에게도 노동 의무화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만 육십 세까지 장년층은 매달 팔십 시간 이상 일하거나 자원봉사를 해야 계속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저소득층은 푸드스탬프와 메디케이드에 이어서 주거 지원까지 모두 상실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는 노동 의무화에서 면제되지만 전체 예산이 사십삼 퍼센트나 삭감되면서 지원을 받기가 더욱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한국 배우 이정재가 한국인 최초로 글로벌 영화계의 권위 있는 상인 찰리 채플린 어워드를 수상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제정된 이 상은 링컨 센터 필름이 수여하며 매년 글로벌 영화계에서 뛰어난 공로를 인정받은 인물들에게 주어집니다. 이천십팔 년부터는 아시아 부문이 신설되어 매년 한 명의 아시아 영화인에게 수여하고 있습니다. 정토회 지도법사 법륜스님이 지난 팔월부터 북미 순회 강연을 시작한 가운데 지난 시월 이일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에서도 법륜스님의 순회 강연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강연은 지금 여기 행복하기를 주제로 시애틀, 밴쿠버, 뉴욕 등 미국과 캐나다 열세 개 도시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법륜 스님은 이번 순회 강연에서 즉문즉설 형식으로 현지 동포들의 다양한 고민에 대해 명쾌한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시카고 강연에서도 약 삼백 명의 한인들이 모여서 가족과 직장, 사회 문제 등 삶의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 스님의 명쾌한 답변을 듣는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특히 이번 강연에서는 복잡하고 불안한 이민 생활 속에서 외로움, 불안, 그리고 인간관계의 갈등을 겪는 많은 한인 동포들에게 큰 위로와 실질적인 지혜를 나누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화요일에 전해드린 세븐데이즈 헤드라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있는 강현 목사입니다. 가을의 문턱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가을을 맞이하여 찬양의 밤 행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칼라워십의 봄 찬양과 연장자 앙상블 팀의 찬양과 연주, 이태영 목사님의 찬양을 통하여 풍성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많이 오셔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레이카운티 재무관 할리킴이 일리노이주 감사관직에 도전합니다. 그녀는 레이카운티 재무관으로서 투자 수익을 크게 높이고 온라인 납부 시스템을 개선하는 등 혁신적인 성과를 보여주며 주목받아왔습니다. 감사관은 주정부의 지출을 총괄하고 재정을 감독하는 고위직으로 주지사 다음으로 중요한 직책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주정부의 수입과 지출을 관리하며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